대구가 중식이 진짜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제 동생이 왔던 곳 한번 가보겠습니다. 동생아, 여기 맞나? 저기 보이시죠? 7,000원. 우짜면. 아, 우짜면 좋노. 안녕하세요. 근데 곽준빈보다 제가 잘생겼다고요? 눈이 좀 더 크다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닮았다. 아, 선생님 닮았대, 내고. 아, 웃기네. 그 사전에 그거 없이 또 말씀드렸는데 또 찍게 해주시네. 아이고, 왔습니다. 왔습니다.
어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는 소리. 하고 손님들 또 많이 왔지? 고맙습니다. 우짜면 좋노. 탕수육. 덴푸라 느낌 좀 있네.
진짜?
맛있네. 오. 아, 역시 야끼우동 맛있네. 덥다 더워. 아침 일찍 열고 양 많고 가격 저렴하고.
맛있는데?
아, 짜장면 6,000원이네. 옛날 짜장면이다. 옛날 짜장면. 옛날 짜장면 맛.
옛날 짜장 플러스 집에서 먹었던 짜장면 반반.
아하. 복짜면, 짬짜면, 복짜면. 복짜면이 맛있겠네. 아, 볶음밥 짜장면. 좋은 거야.
와, 배고팠어. 막 그냥 껍데기 시켜서 막 쑤시었다. 제로 펩시 땡겨줘.
제로 펩시 안 땡겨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동생아, 한잔 한네. 우와, 커피를 깜빡이네.
이야, 이 삶이 튀는데, 형님. 항시 뜨거운 물 나오도록.
아, 불법 주닝이네, 이거.
예, 불법 개조 하셨네. 예, 불법 개조. 옷이 또 완벽하네, 이거. 감성이 중요하거든, 감성이. 아, 못 자면 좋노. 사장님,
약간 오늘 좀 곽튜브 따라하려고 하는 것 같다.
아, 따라하려고.
어.
아, 자, 감성 죽이는 기사식당에서 맛있게 한 끼 먹었습니다. 아, 형님들 지나갈 일 있으시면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추천 메뉴는 야끼우동, 야끼우동 짜장면, 탕수육, 배가 여력 있으시면 탕수육까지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싸울. 잘 나왔어요? 야, 3년 됐어요?
오래됐네.
야, EBS나 준빈이 채널은 얼굴 나와도 별말 안 하거든요. 제 채널에 얼굴 나오면 큰일 납니다. 바로 내려달라고 이제.